3일째 화장실 못 가셨다면 이렇게 해보세요. 나이 들수록 한 번씩 꼭 겪는 고통. 바로 변비입니다. 약 없이도 매일 화장실 가는 비법 지금 알려드립니다. 첫째, 물보다 이걸 마셔보세요. 물만으론 부족합니다. 따뜻한 보리차나 양배추 삶은 물은 장을 부드럽게 자극해서 배변을 유도합니다. 둘째, 아침 공복에 이 과일. 키위와 사과는 천연 식이섬유 폭탄. 특히 키위는 변비약 못지않은 효과로 공복에 한 알이면 장이 바로 깨어납니다. 셋째, 앉는 자세도 바꿔야 합니다. 시니어의 약해진 복근엔 무릎을 배보다 살짝 높이 올려주는 자세가 중요해요. 작은 발판 하나가 큰 변화를 줍니다. 마지막, 배 마사지도 해보세요. 배꼽 주변을 시계 방향으로 천천히 문지르면 장이 직접 자극돼서 변의 유도 효과가 있습니다. 매일 시원하게 가는 것. 그게 바로 젊고 건강한 장의 시작입니다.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보세요.